라라라라 팔 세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씨피유가 탑재가 됐고요. 이 제품 역시 엠엑스 백오십 그래픽카드가 탑재가 됐습니다. 팔 기가바이트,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와, 빛이 나죠? 메탈인데 저렇게 디자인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보기에도 상당히 있어 보인다? 제 개인적인 취향에는 참 어울리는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는 조금 작기는 해요. 십삼 점 삼 인치.
네.
하지만 그만큼 슬림하고 얇고 가볍게 제작이 됐죠.
Small.
윈도우 텐 홈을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어, 뭐, 예. 팔 기가바이트 램이라던가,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엠엑스 백오십 그래픽카드 거의 다 오십 와트씨. 이 정도 사이즈 오십 와트씨면 대용량 배터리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일 킬로그램.
네, 일 점 일이 킬로그램 초경량 노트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나름대로 다 갖추고 있어요. 지문인식 기능, 그리고 백라이트 키보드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일단 백만 원이 조금 넘어요. 부담이 될 수는 있겠지만 백십일만 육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젠북.
짜잔.
어, 저 이거 참 많이, 많이 들어요.
<laughs>
근데 메탈로 됐는데 되게 가벼워요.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응, 일 킬로그램.
아, 이거 진짜 가벼워요.
어, 그쵸. <laughs> 진짜 가벼워요.
이거 진짜 가벼워요.
스펙도 어, 나쁘지가 않아요. 팔 세대 아이 파이브 씨피유에다가 그래픽카드가 엠엑스 백오십, 팔 기가바이트 램, 게임도 어느 정도 타협하면은 다 돌아갈 수 있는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 디스플레이가 작은 만큼 가벼워지니까는 휴대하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응,
키패드가 진짜 커요. 그 사이즈에 비해서 키패드도 크고.
백라이트 기능도 있습니다. 참고로.
음, 이거 지문 되고요.
네.
Fingerprint 되고.
응, 맞아요.
오에스도 윈도우 텐을 탑재를 하고 있어요. 한번 켜볼까요? 배터리가 있나 모르겠네.
나이스.
이거 지금 본 것 중에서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것도 하만 카본, 예, 스피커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음.
ASUS 젠북. 어, 근데 진짜 가볍다.
네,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오, 장난 아니야.
너무 가벼워서.
아, 이거는 갖고 싶네요.
이건, 이건 좀 괜찮네요.
예.
응.
어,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요.
음,
슬림하고, 어, 이 가볍고 성능도 딱 이 사양에서는 거의 옵션을 적절하게 맞춘 것 같아요.
음,
가격대가 백십사만 원이면은 저는 그렇게 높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음,
스펙에 비해서.
맞아.
만약에 이 정도인데 뭐 무게가 아주 무겁고 커진다라고 하면은 가격 부담이 될 수 있는데, 뭐 이 정도 슬림한 데다가 이 정도 스펙이라고 하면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일리아 씨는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이거 컬러 너무 좋아요.
음,
거울이요? 디스플레이?
카, 아니, 응, 맞아요. 그림 잘 나와요.
아, 화면에서 보려나? 반짝반짝 빛나는 거. 네. 보통 이제 저희 어머님께서 스땡이라고 많이 얘기하시는데 <laughs> 네, 스땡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laughs> 네.
이거 막 신학기 노트북 막 이런 걸로 좋을 것 같아요.
노트북? 아, 그쵸.
막 대학생이나.
여성분들이 쓰기에 딱 적당한 제품?
네, 사이즈도 괜찮고.
네. 왜냐면은 솔직히 뭐 인강용이라고 노트북 사면은 어느 정도 쓰다가 보면은 좀 게임도 하고 싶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스펙 때문에 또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뭐 어느 정도 타협이 다 되니까는 젠북입니다. 젠북.